오늘 레드우드 많이 들어옵니다. 많이. 저 밖에 대기 레드우드가 오늘 많이 들어옵니다. 8시 오늘 아침부터 원목이 들어오고요. 이 나무는 뉴질랜드 레드우드입니다. 뉴질랜드 레드우드. 산에 가면 좌측 우측 가세요. 간판용을 많이 나간 나무입니다. 간판용을 나무고 많이 나가고 또 야외용은 최고입니다. 최고. 이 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소나무는 제재해서 둘레 이만 큰 나무가 사실은 제재하기 어려워요. 되게 어렵습니다. 제재해서 건조해서 탄화해서 이 나무를 만들려면 한 제품 나가려면 한 5개월 정도, 5개월 있으면 제품 만들렵니다. 여기는 저희 회사 목재소. 저는 저희 회사는 가소비 좋은 게 원목 수입부터 제재, 건조, 가공, 완제품 판매해서 집까지 가기, 배송가까지는 저는 한 단위를 거치는 데가 없습니다. 이 나무는 레드우드입니다. 레드우드. 레드우드는 산에 비 맞고 햇빛 나고 제일 강한 나무 레드우드입니다. 혹시나 울타리나 지붕 같은 데 씌워놓으면 나무가 좋습니다. 제가 이 나무로 야외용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만들고 야외 테이블은 평상 이것만큼 좋은 나무 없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나무가 레드우드입니다. 길이는 3600이고요. 폭은 1000 정도 됩니다. 여기 한쪽에 벤치 하나, 벤치 두 개, 야외 통이 제일 좋은 나무입니다. 제가 7월달 우리 여름이잖아요. 야외 테이블 강한 나무를 제가 10개만 한정 판매할 겁니다. 길이 3600에 폭은 900에서 1000, 900에서 1000, 벤치 하나, 상판 하나, 벤치 또 하나, 벤치 두 개 상판해서 한정 판매. 우리가 280만원에 부가세 별도, 배송비 별도 10분 한정 판매하겠습니다. 야외에는 이 좋은 나무가 없습니다. 280만원에 벤치 두 개 하나에 상판 하나, 길이는 3600, 야외 테이블 폭은 900에서 1000입니다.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 나무가 레드우드입니다. 가공 다 해놓은 제품입니다. 야외용입니다. 나무이기 때문에 색깔은 다 똑같이 다르지만은 지금 이 나무가 레드우드입니다. 야외 통이 제일 좋은 나무입니다. 7월달 우리 여름이잖아요. 야외 테이블 강한 나무를 제가 10개만 한정 판매할 겁니다. 벤치 2개 선반해서 한정 판매 우리가 280만원에 부가세 별도 혹은 900에서 1000입니다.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세요. 대양목재 나무꾼입니다.